요렇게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 대짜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그 아저씨들이 몇 분이서 이게 맛이 좋다고 고기 구워서도 드셔도 그러고 맛이 좋다고 그러면서.
깐마늘은 어디?
삼남자인삼농장.
이게 마늘 같은 경우에는 건조가 잘 돼야 잘 까지기 때문에 요렇게 다 건조를 시켜놓고 깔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저렇게 송풍기 건조가 잘 되게끔 해야 또 바람으로 불었을 때 잘 까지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마늘을 저장을 해놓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까고 있습니다. 저렇게 바람으로 해서 다 말려서 이제 깐마늘로 판매하려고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깐 마늘인데 이게 일주일마다 한 번씩 저희가 까가지고 0도 정도의 저온 창고에 보관을 해서 일주일마다 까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간혹 이렇게 보면은 물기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물기 같은 경우에는 물로 까서 생긴 게 아니고 자연적으로 온도 차이에 의해서 냉장고에 넣어둔 과일을 밖에 꺼내 놓으면은 물기가 생기듯이 조금씩 물기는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기가 생기는 거지 이거를 약품을 처리를 하거나 물을 해서 깐 게 아니고 바람으로만 까도 물기가 조금씩은 생깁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 농사가 좀 잘 되다 보니까 중짜랑 대짜 두 가지로만 나왔습니다. 저온 창고에 넣어놓고 주문 들어오면은 그때그때 바로 포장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깐지 오래된 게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깐지가 일주일밖에 안 된 마늘입니다. 선별도 저희가 한다고 최대한 해서 보내드리는데 간혹 좀 섞여 있는 게 있다 보니까 양을 조금 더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한 자루에 20kg인데 한 100kg 정도 주문이 들어와 가지고 바로 가져가서 택배 포장을 하려고 합니다. 어머니 뭐 하십니까?
마늘 가립니다.
드디어 이제 깐마늘을 수확을 했습니다. 이게 깐마늘 같은 경우에는 올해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상처도 조금 있긴 한데 이렇게 다 손으로 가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 싹 가린다고 가려도 한두 개는 나오는 거는 이해를 좀 해주셔야 돼요.
올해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두 가지입니다. 이게 대자 사이즈고 중자, 대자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사이즈랍니다. 그래서 이게 500원짜리 동전이랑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크기인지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요렇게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 대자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15,000원. 근데 이게 아무래도 기계가 선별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씩은 크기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중자, 요게 중자인데 500원짜리 동전 기준으로 중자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가격은 1kg에 13,000원입니다. 크기가 중자라고 해도 이게 공산품이 아니고 다 기계로 선별하는 거다 보니까 크기 차이는 조금씩 있을 수 있습니다. 살짝 물기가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은 까가지고 바로 저온 창고에 상하지 말라고 넣어두는데 장기간 보관하는 게 아니고 보통 일주일마다 까는데 저온 창고에 일주일 동안은 보관을 해야 돼서, 요새 날씨가 덥다 보니까 과일 바로 냉장고에 꺼내서 바깥에 내놓으면 물기가 온도 차이에서 습이 생기듯이 이렇게 깐마늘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람으로 깐 거고, 이게 물로 깐 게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 물로 깐 건 절대 아니고 저온 창고에서 꺼내서 물기가 약간 생긴 겁니다. 이게 대서마늘이긴 한데 토종화가 다 돼가지고 충북 보은에서 재배를 계속 한 거라서 매운 것도 엄청 맵진 않고.
작년에 그 아저씨들이 몇 분이서 이게 맛이 좋다고 고기 구워서도 드셔도 그러고 맛이 좋다고 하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 까면서도 이런 걸 다 골라냅니다. 일단은 골라내느라고 골라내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제가 재선별을 합니다. 이렇게 심한 걸 다 골라내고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농사를 짓다 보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고르느라고 골라서 보내드려도 이게 많이 들어갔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조금 들어가는 거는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도 나이가 먹고 하다 보니까 가리느라고 싹 가려도 안 보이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잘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긴 하는데 대자도 가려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보관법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어머니?
고기를 꺼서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받으신 다음에 요 꼭지를 다 따서 씻어서 물기를 말린 다음에 냉동에다가 얼크면 돼요. 카타기에다가 갈아서 쪽 펴서 바로 얽어서 국에 넣으시고 하시는 거는 얼렁 하셔야 됩니다. 이거 1년 둬도 색깔이 그대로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김장할 때 1kg 남았는데 이 색깔 그대로입니다.
그럼 냉장 보관하면은 얼마나 가죠?
냉장 보관에는 엄마가 이거를 김치 냉장고에다가 두고 먹어봤더니 일주일은 먹을 수 있어. 냉장 보관해도 이게 상처가 안 날 수가 없습니다. 바람으로 세게 까다 보니까 상처가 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좀 골라서 드시고 괜찮은 것만 두면 일주일은 두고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길게 두시라고는 안 해요.
마지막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요게 중자, 그리고 요거는 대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 있고, 중짜는 13,000원이고 대짜는 15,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무료 배송 같은 경우에는 3kg 이상 구매를 하시면 무료 배송을 다 해드리니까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화가 많이 오다 보니까 문자로 문의 주시고 바로 주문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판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장할 때까지도 다 판매를 하니까 지금도 드실 거를 사 드시고, 그리고 김장할 때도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깐마늘은 어디?
삼남자인삼농장.
감사합니다.